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삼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내가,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같이 하십니다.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아 이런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아. 디모데전서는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가 자기의 믿음의 아들이기 전에, 육신의 부모의 자녀이기 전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육신의 부모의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는 이 교훈은 우리 모두가 귀담아 들어야 될 교훈입니다.
마지막 부분에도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은혜가 너와 함께 있을지어다, 디모데에게 함께 있을지어다가 아니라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디모데와 함께 있는 에베소 교인들을 지칭할 수도 있고요. 또 믿음의 다른 공동체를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디모데에게만 주는 교훈이 아니라 너희 모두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떤 교훈을 이 마지막 부분에서 이야기하고 있느냐? 첫째는 피하고 따르라, 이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것들을 피하고 했는데 이것은 오늘 본문 앞부분에 있는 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있는 내용을 크게 두 가지로 보면 다른 교훈을 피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거짓 교사들의 다른 교훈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탐욕을 피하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재물엔 욕심을 두지 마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까지 재물에 대해서 경계하도록 교훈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피함과 동시에 따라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이렇게 돼 있죠. 이것은요, 성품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로서 지녀야 될 성품. 그런데 이 성품은 예수님의 성품이기도 합니다. 지도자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은사도 필요하고 능력도 필요하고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체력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기술도 필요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이 성품입니다. 요 근래 미국의 대통령 전기로 퓰리처상을 받은 분들이 모여서 만든 이제 책 제목이 있는데 그 책 제목이 Character Above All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캐릭터란 말이 성품이란 말이거든요. Above all, 이것은 무엇보다도 결국엔, 그러니까 결국엔 성품, 결국은 성품이다. 이런 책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의 대통령들을 쭉 살펴보니까 그들이 대통령이 되게 된 동기, 대통령으로서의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에 좋은 결과를 나타낸 이들이 어떤 사람이냐? 조사를 해보니까 결국엔 성품이 훌륭하더라는 거예요. 캐릭터가. 성품이 중요하다. 능력도 중요하지만 성품이다. 바울도 디모데에게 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인내의 성품이 중요한데 여러 가지 이야기했지만 하나로 종합해보면 사랑으로 연결됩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의 사람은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걸 따르라. 이런 이야기죠. 두 번째 교훈하는 내용은 싸우고 취하라 하는 겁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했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요, 영적 싸움입니다. 이 싸움은 선한 싸움이에요. 선을 위한 싸움, 궁극적인 싸움, 영적인 싸움입니다. 믿음을 방어하는 선한 싸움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싸워야 돼요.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거짓 교사들과 이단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배후에 사단의 세력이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하는 말씀도 듣지 않습니까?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을 신고, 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는 것은 군인들에게 이야기하는 이야기인데 우리는 영적 군사, 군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싸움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크게 보면 두 가지 싸움인데, 외적으로는 이단들, 거짓 교사들의 또 박해하는 무리들의 그런 신앙을 흔드는 외적인 부분에서의 싸움이 있고요. 또 우리 내면의 싸움이 있습니다. 정욕과 탐욕, 욕심, 이 내면과의 싸움이죠. 끊임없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 내면이 얼마나 정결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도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 관여하지 말고 내 자신을 살펴 정결하게 하라. 그렇게 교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싸우고 싸우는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이 싸움을 통해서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영생을 취하라, 그렇게 돼 있어요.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이유, 믿음의 방어전을 하는 이유가 뭐냐? 영생을 얻기 위해서요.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믿음으로 받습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데 그 구원을 유지하는 비결이 무엇이냐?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세 번째 교훈은 끝까지 이 명령을 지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우리 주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이 명령을 지키라. 여러분, 신앙은 까지의 신앙이에요. 끝까지의 신앙. 최후 승리 얻기까지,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우리 힘으로 이 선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 있어야 돼요. 우리를 이끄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자, 십오, 십육 절 말씀 같이 봅니다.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 그랬어요. 오직 영광 받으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 힘의 비결은, 끝까지 싸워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주님께 주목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내 힘으로 싸우려고 하면요, 우리는 패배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적 싸움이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끝까지 이 명령을 지킬 수 있는 그 힘이 거기서 오는 겁니다. 여러분은 끝까지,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생을 취하는 그 믿음의 길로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교훈은 부한 자들에게, 부자들에게 이 명령을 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 두 구절에요, 세상에서 부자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신, 주시는 이 아주 중요한 영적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믿음의 부자들, 특별히 믿음의 부자들에게 이 물질을 갖고 있는, 그러면서 신앙 있는 부자들에게 반드시 교훈하라고 하는 내용, 이걸 명령하라고 가르치는 내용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뭐라고 교훈하고 있느냐? 첫째는 마음을 높이지 말라는 거예요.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내가 돈 많으니 교만하여서 다른 사람 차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없는 사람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제일 먼저 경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아지면 교만해지기 쉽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느냐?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 그렇게 명령하라는 거예요. 정함이 없다는 말은 영어로는 uncertain, certain, certainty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하지 않은, 그러니까 뭐 덧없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재물은 우리를 견고한 바위가 되어서 우리를 보존해주고 흔들리지 않도록 해주는 게 아니라 정함이 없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물질에 따라 우리는 흔들릴 수 있으니, 그리고 세상의 반석과 같은 믿음을 든든하게 해주는 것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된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된다. 그럼 우리의 소망을 어디에 둬야 되느냐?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후히 주시기도 하고 하나님은요, 누리게 하신다 그랬어요. 누리게. 저는 아, 새해가 되면 복 많이 누리세요 이렇게 인사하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복을 많이 갖고만 있으면 뭐예요? 누리지 못하면 그 복이 복이 되질 않습니다. 물질을 많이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물질을 누리지 않으면 그것이 내 것이 되질 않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 말씀에도 하나님이 후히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누리게 하시는 분이다. 그러니 우리의 소망을 누구에게 둬야 되느냐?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둬야 된다. 그리고 또 뭐라고 부유한 자에게 명령하라고 했느냐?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라. 나눔을 실천하라는 것이죠. 예수님 만난 사람은요, 이걸 실천하게 돼서 삭개오 보세요. 그렇게 돈에 그냥 눈이 멀어서 권력과 돈 때문에 세리장이 되었고 동족들의 혈세를 착취했던 그가 예수님 만나자 자기 소유 절반을 나눠주는 자가 되었어요. 내가 누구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다고 재물에 대한 회개를 했단 말이죠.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었고요. 물질로 선한 사업을 하는 자가 되었어요.
어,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웰다잉을 실천하시는 분인데 <clears throat> 앞으로 우리 사회가 건강해지려면 어, 마지막 이 죽음을 잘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 근데 죽음을 다 돌아가실 때쯤 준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준비가 안 된다는 거죠. 이를수록 좋다는 것이죠. 이를수록. 근데 그분이 이야기를 하면서 세 가지 이 죽음에 대한 준비가 있다. 첫째는 정신적인 준비. 내 내적으로 죽음에 대해서 준비하면서 마음을 준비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의료적인 준비라는 거예요. 연명치료 안 하고 후손들에게 연명치료하지 말고 아주 하나님이 주신 생명 거룩하게 깨끗하게 죽겠다고 하는 그런 죽음의 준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준비는 재물의 준비라는 거예요. 재물을 내가 의미 있게 쓰겠다라고 하는 이 준비가 필요한데, 유산을 다 사회로 환원하라, 기부하라 하면은 어려운 이야기가 되죠. 뭐 자녀들에게도 줘야 되겠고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있는데, 교회에서 하나님께 십일조 우리 사례에 대해서 하듯이 유산의 십일조를 사회로 환원하는 것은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굉장히 설득력 있게 들려요. 그래, 아, 저한테도 하는 메시지 같아요. 그래서 모아만 두는 인생이 아니라 누리는 인생은 쓸 줄 아는 너그러운 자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래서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부자가 아니라 너그러운 자가 진짜 부자예요. 재물에 소망을 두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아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죠. 물질이 아니라, 권력이 아니라, 지식이 아니라, 명예가 아니라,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된다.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렇게 살아야 되느냐, 이렇게 강력하게 명령했느냐. 십구 절 보세요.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주 명료하죠. 장차 좋은 터를 쌓는 일이요, 이렇게 너그럽게 사는 일이 그래서 참된 생명을 취하는 일이다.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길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명령은, 교훈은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 지식을 피하라. 그렇게 돼 있어요. 자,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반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끝까지 믿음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거짓말과 헛된 교훈, 믿음을 방해하는 이런 것들을 피하고 버리고 단호하라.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세상의 가치를 따르지 않고 영적 가치를 따라야 됩니다. 이 영적 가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바라시고 추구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내가 추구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피하라시는 것은 피하고 하나님이 따르라는 것은 따르는 그런 삶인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추구하는 삶을 뭐 제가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했는데 보니까 오늘 말씀 속에 믿음, 소망, 사랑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요약해 보면 이렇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라. 이런 내용이죠. 믿음의 싸움은 끝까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끝까지. 믿음의 싸움을 싸우자. 여러분, 믿음은요, 끝까지 가셔야 돼요. 코로나 상황 때문에 믿음 잃어버리면 안 돼요. 끝까지. 우리 주님 바라보면 그분이 능력 주십니다. 두 번째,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의 소망 어디 두어야 되느냐? 하나님께. 마지막 세 번째로 사랑의 성품을 소유하라. 디모데에게 의와 경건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함으로 이랬는데, 이 사랑의 성품의 성품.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성품이, 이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 그런 성품이 있어요. 성품. 여러분, 오늘 이 믿음, 소망, 사랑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선한 싸움을 끝까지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생을 취하게 하옵소서. 재물을, 재물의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서 참된 생명을 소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무리 세상이 험하더라도 악을 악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성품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세상을 궁극적으로 이길 수 있도록 사랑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사람이 아니라, 정욕의 사람이 아니라, 세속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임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